와, 임무 기여 시간 이 분 삼십이 초로 그.
아! 야! 우리가 지금 이기고 있는 거야? 야, 왜 우리 거점 영 퍼센트야, 서로. 야, 씨. 제발 누구라도 하나 먹어봐. 이거 먹었다. 구독해주세요. 앙. 탱커 노예 행복이 구함. 아, 아.
응.
자, 손 다 풀었지?
아휴. 어? 아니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세 발 쐈어요. 세 발.
<laughs> 야!
세 발 낙지. 왜요?
너 지금 탱커 안 되지?
해거 되는데?
아, 그래? 너 몇 점?
예. 어?
홀리 쉣.
한숨 쉬.
행복이 지금 쓰레기 봉투 입고 있다고요?
아, 제가 옷이 없어요, 옷이. 아니 마이크 어떻게 올려?
<laughs>
마이크 최대인데? 구십 년대생이시라 모르겠지만, 아 구십 년대생이야?
아, 잠깐만. 이메일 E I G H T Y E 어쩌고저쩌고로 고민을 고고하라.
팔십 년대생이야.
지금 네 점수가 고민일 텐데 누구 고민을 들어주고 있는 거야? 행복아.
그러게요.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.
지금 네 점수가 고민인데 지금 누구 고민을 들어주려고 지금 대체.
이거 치워. 아니 문제가 사 년 동안 지속되면 그건 고민이 아니에요. 그건 끼고 살아야 되는 거지.
<laughs>
그거는 고민이 아니야 더 이상. 그, 그건 고민의 영역이 아니야. 해결되는 걸 바라면 안 돼. 그거는. 자, 이제 잡혔으니까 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뭐라고?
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저 잡혔으니까.
아니 미친놈아, 갔다 올 빨리 갔다 와야지. 그걸 지금 가면 어떡해. 아우 진짜. <laughs> 행복이 행복이 오리사 시키지 진짜. 님들 개쓰레기세요? 아 라인 밴이잖아.
아이고 오늘은 탱커를 뭘 할까.
음흠, 오리사.
아유 라인 밴당했지.
어?
오리사? 걔 노잼인데 오리사.
아니야 아니야 그거 해봐. 오케이 그거 해봐.
아이고 힐러 왜 죽었어? 탱커 뭐해 지금 안 지켜주고 힐러.
뭐야?
아니 렉 왜 이렇게 걸리지? 입니다.
아니 행복아, 너 지금 너 윈스턴이냐?
아니요 오리사인데요.
뭐 언제 바꿨어?
아니 팀에 대한 이해도가 없네.
팀에 대한 이해도가 아니라 너한테 관심이 없는 거야.
아
야 뭐야? 야 저거, 야 둔피 잘해. 간다.
제가 둔피 죽였어요. <laughs>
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
아 저 우리 아니 저 브리기테 싸가지 없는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!
아니 들어가.
아!
아 이거 못하겠네. 아 다 버려 버려 버려. 원래 너무 미련을 가지면 안 돼.
<laughs> 그건 맞지.
너무 너무 미련을 가지면 또 안 돼요.
어, 그치, 그치.
예. 미련을 갖고봤자 어차피 안 되는데.
누나가, 누나 바스티온 했다.
바스티온 했다고요?
어어.
근데요?
가자, 가자. 뭐, 근데야. 너가 필요해. 빨리 여기다 박아.
근데요?
빨리!
아, 예. 아!
아, 빨리! 오리사! 방벽!
아씨!
야, 행보가. 여기 바닥에다가 좀 깔, 여기다 깔아봐, 방벽 좀.
아이, 뭐 이렇게 해요? 일해라 절해라.
<laughs> 아니, 아니, 바스티온 이거 해야지! 오케이. 얘 어디 갔어? 방벽 여기다 냅두고?
저 뒤에서 흐뭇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.
<laughs> 포지션 씹지렸노. 어래요?
이 듀오 무슨 조합이지?
몰랐네. 처음 알았어 오늘.
어? 아! 어? 너 왜 죽었어, 이 새끼. 아니, 방벽은 지가 까놓고 뭐 지가 뒤졌냐?
남 살리고 내가 죽네.
아니, 니가 들어갔어야지. 아, 야!
아이고 난, 아이고 난. 마우스가 아, 책상 밑으로 가 있었네.
어. 오. 못할만 했네.
아, 뭘 자꾸, 아, 뭘 자꾸 자리를 바꾸고 왔다 갔다 정신없게.
야!
아,
자리도 바꿔야 돼. 안 그러면 사람이 위치를 알잖아. 네!
아 바꿔 아까부터 똑같잖아요 어차피.
아! 야, 잘 봐. 내가, 내가 도망치는 거 보여줌. 뿅. 봤지? 개쩌?
형 컴이 너무 아파 보여?
하하하하하. 야, 일로 와봐.
아 진짜 들 쿨이에요 쿨.
하늘 보고 방벽 깔아봐. 하늘 보고.
어, 어디다 팔라고요? 하늘 보고?
아니, 그게 아니라 굳이 하늘 보고 깔아봐. 그러면 이제 내려온다, 이렇게. 그러면 딱 짠. 쩔지?
어쩌란 거지? 아!
야, 빨리 방벽 깔아! 행복!
아니 방금 왜 또 사라졌대? 딱 깔아뒀으니까 오세요.
오케이, 야, 좋았어.
아 이거 나 아니었으면 그냥 밀렸겠네.
뭐라고?
예? 예?
<laughs> 야, 누나는 학원에서 든세 선생님한테 배우는 사람이야. 어? 나는 오버워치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를 한다고.
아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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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진짜. 아, 참. 어? 어? 어?
아이고 카운터에 렉 걸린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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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 걸려.
아.
아이고.
와!
어?
야! 봤지?
뭐야 진 거 아니었어? 아 이겼네? 와.
이거 분명히 누나가 파티일걸? 어? 뭐지? 야, 누나가 너한테 이거 방벽 잘 줄게. 나 믿고 들어가.
아 여기
거긴 안 돼! 동글동글!
아 나도 방금 알았어요. 알려주니까.
어?
으아!
아이 뭐 왜 이렇게 안 맞니?
<laughs> 진짜 내가 죽게 만다. 저 새끼. 내가 진짜 어지간하면 나도 욕 나도 못해갖고 나도 못해갖고 누구 욕 안 하는데 진짜 씨같이 개만다.
아!
행복이 어딨어?
아! 아! 아!
나 궁원이다. 행복아. 파일 드라이브 쓸 준비해. 행복아 지금이야!
뭘 쓰라고요? 뭘 쓰라고?
아니야 지금 잘하고 있어. 자 누나 이거 방벽 주면 바로 쓰러가. 알았지? 알았지?
방벽이 근데 궁이 어디 있는데요 지금?
가! 지금 쓸어가!
어디 가라고요? 지금 여기 메이 궁 있는데?
아니야.
와, 임무 기여 시간 이백삼십이 초로 그.
아! 야! 우리가 지금 이기고 있는 거야? 야, 왜 우리 거점 영 퍼센트야, 서로. 야, 씨. 제발 누구라도 하나 먹어봐야 먹었다. 야, 우리 지금까지 아무도 거점을 못 먹고 있던 상태였네. <laughs> 행복이가.
어?
야, 뭐해!
잠깐만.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? 아, 됐다.
이딴 걸 뒤오라고. 야! 들어가야 될 것 같아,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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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
예? 아! 나 혼자 들어갔는데?
야, 너 그거 비비고 있어, 행복아. 너 그거 절대 나오면 안 돼, 절대 나오면 안 돼. 야, 들어가라고! 들어가라고! 야, 거기 나오지 마! 너 나오지 마, 절대 나오지 마! 거기! 행복아! 조심해, 제발! 어, 진짜 제발! 너! 아이고! 안 돼! 아이고! 저 나도 가는 중! 제발, 안 돼!
아, 너무 미련을 가지면 안 돼.
아! 아, 일단은 내가 자리합을 하면 안 될 것 같아. 내가 시그마를 해서 약간 앞에 좀 탱커 좀 해줘야지.
아니, 학원에서 배우셨다면서 왜 이렇게
<laughs> 야, 너랑 같이 하란 말은 없었어, 이 자식아.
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? 학원 왜 다녀요? 아, 그럴 시간에 책 열 권은 더 읽었겠다.
아야, 응원이 고맙습니다.
학원에서 배울 바에.
응, 아니죠, 아니죠.
아, 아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이거.
아!
아, 됐다. 아, 저 브리기테 싸가지고 궁을 써? 아,
아!
오히려 행복이 다행이다. 만약에 지금 라인하르트 밴 안 당했으면 십 퍼센트로 됐겠누 <laughs> 승률. <laughs> 지금 라인 밴 안 됐으면 승률 십 퍼센트로 떨어졌겠네. <laughs> 다행이네. 라인 밴이라서 승률이 안 떨어지겠다, 야. 행보가.
그러네, 그러네. 와.
그런데 말입니다.
만약에 지금 라인하르트 밴 안 당했으면 십 퍼센트로 됐겠누 <laughs> 승률. 어, 영상 끝났다. 그런데 있잖아요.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? 하! 그렇다면 별 수 없지. <laughs> 뭐요?